이 영상을 보시면 잠을 잘 때 눈을 감는 이유, 잠자는 이유, 꿈꾸는 이유, 꿈이 이상하게 진행되는 이유, 꿈과 뇌의 진화, 꿈이 기억나지 않는 이유, 가위 눌리는 현상 등 꿈에 관해 얄팍한 썰을 푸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대수명 팔십삼 점 오 세를 사는 사람은 약 이십칠 년을 잠을 잡니다. 생애에서 거의 삼십 년이란 시간을 잔다니 놀랍기도 합니다. 잠은 포식자에게 무방비로 노출되는 치명적인 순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물들은 잠에 빠집니다. 돌고래는 익사하지 않도록 하루 네 시간씩 좌뇌 우뇌를 번갈아가며 잠을 잡니다. 진화적으로 보면 잠을 자면 목숨을 잃을 가능성이 높아 잠이 점점 줄어들도록 진화했을 것인데 여전히 잠을 잔다는 것에는 생존에 큰 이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잠의 주요 기능을 요약하면 우선 세포의 보수 기능입니다. 인체는 낮 동안 생체 반응이 활발하고 자외선에 노출되므로 세포 안에 많은 돌연변이가 생깁니다. 햇빛이 없는 밤 잠을 자며 세포를 보수하고 돌연변이를 제거합니다. 둘째는 호르몬의 균형과 조절입니다. 키를 크게 하는 성장 호르몬, 세포의 치유와 여러 호르몬을 밤사이 수면 중에 조절합니다. 셋째는 노폐물 제거입니다. 뇌는 하루 약 칠 그램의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이천십삼 년 덴마크 마이켄 니더고르가 뇌혈관 주변을 도넛 모양으로 둘러싸고 있는 글리파계를 발견합니다. 뇌는 수면 중 글리파계를 통해 뇌의 노폐물을 배출하는 것을 밝힙니다. 넷째는 장기 기억의 강화입니다. 낮 동안 많은 정보가 뇌에 입력되어 수많은 시냅스가 연결되고 시냅스의 수와 크기가 증가합니다. 이를 다 기억하면 뇌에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수면 중 중요하지 않은 정보는 단기 기억으로 처리해 잊게 하고 중요한 정보는 장기 기억으로 처리하도록 신경회로를 정리합니다. 우리는 얻는 정보 중 약 팔십 퍼센트가 시각 정보를 통해 얻습니다. 잠을 잘 때 정보가 들어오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 잠을 잘 때 눈을 감습니다. 우리의 수면은 사 단계로 한 시간 반 주기로 반복됩니다. 얕은 수면에서 점점 깊은 수면으로 갑니다. 일, 이 단계는 얕은 수면, 삼, 사 단계의 깊은 수면을 지나면 다시 얕은 수면으로 가는데 이때 렘수면이라 해서 십오 분에서 이십오 분간 심장박동과 호흡이 증가하고 눈을 좌우로 급속하게 마구 움직이는 렘수면 상태로 갑니다. 렘수면은 굉장히 깊은 수면 상태로 가야 일어납니다. 렘수면은 밤이 깊어질수록 길어져 수면 초기에는 이십 분이지만 아침 무렵에는 훨씬 길게 지속됩니다. 대부분 칠십오 퍼센트 이상 렘수면 상태에서 꿈을 꾼다고 합니다. 한 시간 삼십 분 간격으로 수면 단계를 반복하다 보니 하루 다섯 번 정도 렘수면에 빠지고 렘수면 중 꿨던 꿈을 대부분 기억하지 못합니다. 렘수면은 대체로 얕게 깨어있는 상태와 비슷해 이때 잠에서 깨게 되면 꿈이 떠오르고 생생하기도 해 꿈에 의미를 부여합니다. 대부분 정보는 시각을 통해 얻기 때문에 꿈을 꿀 때 뇌의 시각 피질이 자극됩니다. 눈을 감고 자고 있지만 렘수면 시 시각 피질이 자극되니 뇌에서 눈이 뭔가를 본다고 착각해 반대로 눈이 마구 움직입니다. 시각 피질이 자극되며 각종 장면이 뇌에 그려지는데 우리는 이것을 꿈이라고 합니다. 꿈은 뇌의 진화를 통해 대뇌 피질이 있는 조류, 포유류에만 나타납니다. 어류, 양서류, 파충류, 곤충 등은 얕은 수면만 있습니다.
뇌 진화적 측면에서 꿈을 꾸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 우선 하버드 대학교 수면센터 소장 앨런 홉스는 렘수면 상태일 때 전에 있었던 일 중 중요한 일들은 장기 기억으로 저장하고 쓸데없는 기억은 지우며 활발히 뇌를 정리하는 일을 한다고 봅니다. 꿈을 꿀 때 이성적 판단을 하는 전전두엽을 끄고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감정을 담당하는 편도 영역, 시각연합 영역이 강하게 활동하며 낮의 정보들을 정리하고 신경회로를 연결 또는 정리를 하며 버릴 정보는 버리고 기억할 정보는 기억하도록 한다고 봅니다. 꿈을 꿀 때 정보를 비교, 예측, 판단하는 전전두엽을 끄는 이유는 잘 때도 너무 많은 정보를 전전두엽에서 처리하면 뇌의 부담이 크기 때문에 전전두엽을 끄고 처리한다고 합니다. 또 다른 가설은 위험 상황에 대한 심리적 대비를 위해 꿈을 꾼다고 설명합니다. 꿈을 분석해보면 꿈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부정적 감정, 공포, 불안감과 관련이 있습니다. 꾸신 꿈을 떠올려 보시면 기분 좋은 꿈보다 이상한 꿈이 많으실 겁니다. 성인 남자들 같은 경우에 희한하게 군대에 다시 가는 꿈을 종종 꿉니다. 끔찍하고 말도 안 되는 이런 꿈을 꾸는 이유는 포식자를 피해 생존하려면 이런 어두운 감정 상황에 잘 대처해야 하므로 꿈을 통해 시뮬레이션 한다는 설명입니다. 또한 꿈을 통해 공포나 슬픔 등의 어두운 꿈을 꾸며 어두운 기억을 점차 지우고 정서를 조절하며 심리적 대비를 한다고 봅니다. 꿈연구 세계적 권위자 켈빈 홀은 사십 년간 오천 건의 꿈을 분석해보니 꿈은 며칠 혹은 몇 주 전에 일어난 경험일 뿐 예지몽, 데자뷔 등 꿈이 미래를 예측하거나 특별한 의미를 부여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정말 간혹 데자뷔나 예지몽 같은 꿈을 꾸기도 합니다. 켈빈 홀은 꿈을 꾸며 무의식 속에 저장된 수많은 정보 중 원하는 잠재적이거나 의지적인 내용을 끄집어냈기 때문에 일어난다고 설명합니다. 즉 뭔가에 대한 바람이 반영된 꿈을 꾸고 암시가 되어 미래에 일어날 사건을 바꾸거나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만든 영화가 인셉션입니다. 꿈을 꾸는 렘수면은 대체적으로 얕게 깨어있는 상태라 종종 자기가 꿈을 꾸는 것을 알아채는 자각몽도 일어납니다. 천구백구십 년 무렵부터 다양한 뇌 관측 장비가 발달하며 정신분석학을 열었던 꿈의 해설과 관련한 프로이트 학설이 퇴조하고 있습니다. 과학은 이렇게 내가 알고 있는 것이 틀릴 수 있음을 알려줘 겸손해야 함을 배우게 합니다. 봄용 에이에스 꿈은 왜 뒤죽박죽일까? 꿈을 꾸게 되면 꿈속 이야기가 이상하게 전개되거나 뭔가 말이 안 되는 상황도 있고 전에 있었던 일이 혼합되어 나오는 등 환상처럼 느끼게 합니다. 하버드대학교 수면센터 소장 앨런 홉스는 꿈은 조현병과 유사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꿈의 이야기가 뒤죽박죽인 이유는 꿈을 꿀 때 이성적 판단을 하는 전전두엽이 억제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꿈속에서는 시간과 공간이 마구 뒤섞여 있거나 순서나 맥락대로 진행되지 않습니다. 또한 논리적으로 진행되지도 않습니다. 꿈속 이야기가 뒤죽박죽이지만 그래도 이야기는 만들어집니다. 이는 매사 그럴듯하게 이야기를 만들고 해석하려 하는 좌뇌의 겉질 일부가 꿈 중에도 깨어있어 그렇습니다.
평생 좌뇌 우뇌를 연결하는 뇌량을 끄는 환자를 연구한 마이클 가자니가는 우리 뇌는 인과관계로 설명하려 하며 모호한 상황을 받아들이지 못하며 말이 안 되더라도 어떻게든 그럴듯하게 설명하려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꿈속 이야기가 뒤죽박죽이지만 꿈속 이야기가 전개가 됩니다. 또한 꿈이 뒤죽박죽인 이유는 꿈이 장기 기억을 강화하는 기능을 하지만 최근 기억을 거의 불러오지 않거나 나의 바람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이성적이고 의지를 담고 비교, 예측, 판단하는 전전두엽이 억제되기 때문에 나의 바람이 반영된 꿈이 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신 어머니나 그리운 이를 꿈속에서라도 보고 싶지만 나의 바람과 달리 그런 꿈을 잘 꾸지도 않을 뿐더러 간혹 나온다 하더라도 꿈의 내용이 슬프거나 부정적인 경우가 많아 깨고 나면 더 마음 아프게 합니다. 꿈이 최근 기억을 반영하지 않는 것에 대해 재미난 실험 결과가 있는데 실험은 이렇습니다. 하루 종일 렌즈가 붉은 색안경을 끼고 꿈에서 붉은색이 나올 때까지 붉은 색안경을 끼는 실험이었습니다. 꿈에서 붉은색이 나온 것은 일, 이 주가 지나서였다고 합니다. 이는 크랩 등의 기억 단백질이 해마에서 며칠 시간을 두고 합성되며 대뇌 겉질로 옮겨져 안정화되는데 약 십 일이 걸린다는 연구 결과와도 일치해 꿈도 최근 기억을 반영하는데 시간이 걸린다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꿈이 뒤죽박죽인 이유는 우리 뇌가 꿈을 잘 기억하지 못하도록 진화했다는 것입니다. 꿈은 현실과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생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상 역시 시뮬레이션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조현병과 같은 꿈속 이야기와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면 사는 데 많은 어려움이 따릅니다. 그래서 꿈을 꾸는 렘수면 상태일 때 뇌 속에 분비되는 신경조절물질 분비가 달라집니다. 우리가 깨어있을 때는 아세틸콜린, 노르아드레날린, 도파민, 세로토닌과 같은 신경조절 물질들이 균형을 이루며 분비됩니다. 잠이 들고 얕은 수면일 때 기억과 관련된 노르아드레날린이 점점 줄어들다 렘수면일 때 노르아드레날린은 거의 나오지 않고 기억을 인출하는 아세틸콜린만 분비됩니다. 그래서 꿈을 꿨지만 꿈이 잘 기억나지 않거나 짧은 순간 떠오르지만 희미하게 사라집니다. 꿈이 잘 기억되지 않으니 뒤죽박죽입니다. 봄용 에이에스 가위는 왜 눌릴까? 간혹 잠을 자다 무서운 꿈을 꿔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어 일어나려 하지만 몸이 말을 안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가위 눌렸다고 합니다. 어원적으로 보면 훈민정음 창제 후 등장한 월인석보, 법화경 언해 등에서 염귀, 누르는 귀신을 가오 누리다로 표현되었고 가오가 가위로 변형되었다고 봅니다. 즉 귀신 같은 초자연적인 존재가 자고 있을 때 우리 몸을 눌러 꼼짝 못하게 되는 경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뇌과학이 발달하기 전 동양에서는 기가 약하면 귀신이 붙는다는 생각과 서양에서는 잘 때 나이트메어와 같은 악령이 나타난다는 설명으로 이 현상을 설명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 가위 눌림 현상은 지금도 귀신 같은 초자연적인 존재가 수면 중에 우리 몸을 눌러 꼼짝 못하게 되는 경험을 지칭하게 되었습니다. 과학의 발전은 이제 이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칼 세이건의 악령이 출몰하는 세상의 표현대로 어둠에서 비롯되는 공포는 빛을 밝힘으로써 해소할 수 있습니다. 뇌과학에서 밝힌 빛은 우리가 꿈을 꿀 때 뇌줄기에서 근육으로 가는 신호를 차단합니다. 즉 꿈을 꿀 때 몸을 제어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뇌는 상상할 때도 시각 피질 영역과 운동 피질 영역이 자극됩니다. 꿈을 꾸는 렘수면 상태일 때 우리 뇌가 꿈에 반응해 운동 피질을 자극해 움직이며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뇌줄기에서 근육으로 가는 신호를 차단합니다. 꿈은 현실과 구분이 안 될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성적 판단을 하는 전전두엽이 꺼진 채 꿈을 꾸다 몸이 꿈에 반응해 움직이거나 마구 돌아다니면 생존의 위협을 받습니다. 가령 축구를 하는 꿈을 꿔 시각 피질과 운동 피질이 자극되어 자다가 슈팅을 날리면 같이 자는 옆 사람이 사커킥을 맞으면 안 되겠죠. 생존을 위해 꿈을 꿀 때 뇌줄기가 차단되는 것으로 진화했다고 봅니다. 우리가 무섭거나 깨름직한 꿈에 놀라 잠시 깨려고 할 때나 무서운 꿈을 꾸고 있는 것을 자각몽으로 내가 꿈을 꾸는 상태라고 스스로 인지하며 무섭거나 깨름직한 상태에서 벗어나 일어나서 도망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렘수면 단계에는 뇌줄기에서 근육으로 가는 신호를 차단했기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니 더 답답하고 무서워 가위 눌렸다고 합니다. 가위에 눌리면 귀신이 흰 소복을 입고 칼을 들고 찾아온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인류가 총기를 사용한 지 언 육백 년입니다. 우리나라가 총기 소지가 불법이라 해도 귀신이 경찰서에 총기 사용을 허가받는 것도 아닌데 아직도 흰 소복을 입고 입가에 피를 흘리며 칼을 입에 물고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착오도 우리 뇌가 불안을 걱정하며 만들어낸 허상임을 일깨워줍니다. 가위 눌렸을 때 내 몸이 움직이지 않는다고 겁먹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과학적으로 이건 가위 눌렸구나 자각만 해도 가위 눌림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가위 눌리셨을 때 찾아온 귀신에게 패션이나 들고 온 흉기가 시대에 뒤처진다며 훈수를 두신다면 가위 눌림을 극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 지적인 척하는 얄팍한 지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영상 만드는 동기, 다음 이야기를 위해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도요.
꿈속에만 있는가 봐.